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이라크 건설 시장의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지금 이라크는 재건 사업을 비롯해 신도시와 경전철 등 추진 중인 프로젝트 규모만 우리 돈으로 70조 원에 달합니다.
중단됐던 한 이라크 공동위원회가 오늘 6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방서후 기자.
네, 저는 지금 서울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 나와 있습니다.
예, 방 기자, 오늘 회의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네, 한국과 이라크 정부 간 공식 경제협력 채널인 공동위원회, 이른바 한·이라크 공동위가 재개됐습니다. 공동위는 한국 국토교통부 장관, 이라크 무역부 장관을 수석대표로 지난 1984년부터 2017년까지 8차례에 걸려 열렸었는데요. 2017년 이후 이라크 정세 불안 등으로 개최되지 못하다가 오늘 6년 만에 다시 열린 겁니다. 우리 정부는 공동위 재개를 계기로 이라크와 교통, 항공, 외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라크 정부가 추진하는 프로젝트만 800개가 넘고 우리 기업들이 참여를 저울질하는 사업만 약 70조 원에 달합니다. 실제로 13조 원을 투입해 비스마야의 분당급 신도시를 건설하는 사업은 지난해 10월 해당 사업에서 손을 뗐던 한화건설 부문이 다시 협상을 시작했고요. 3조 3천억 원 규모의 바그다드 경전철 사업은 현대건설, 그리고 53조 원 규모의 알포 신항만 개발 사업은 대우건설이 각각 수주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방 기자, 비스마야 신도시의 경우에는 과거에 공사 대금을 주지 않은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는데 이런 위험 요인들은 다 해결이 된 겁니까?
네, 그동안 신도시 사업이 원활하지 않았던 건 이라크 정세 불안 등으로 예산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라크 알그레이리 이라크 무역부 장관은 새 정부가 구성되고 향후 3년치 예산도 확보했다면서 기존의 사업을 지연시켰던 요인들이 해소된 만큼 비스마야 신도시 사업도 수일 안에 완전히 재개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 재개를 계기로 이라크 내에 더 큰 주거단지 사업이나 신도시 사업을 추가로 발주할 예정이라고도 밝혔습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우리 기업들이 뛰어들 만한 분야가 또 있을까요?
네, 이라크 정부는 교통 분야에서도 우리 기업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국토부는 이라크 교통부와 도로, 철도로 대표되는 전통적인 교통 인프라 외에도 자율주행차, UAM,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라크 정부는 스마트시티와 문화, 관광 같은 사실상 모든 분야에서 한국 기업을 맞이할 준비가 돼 있다고도 덧붙였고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이 같은 다양한 분야의 협력을 바탕으로 올해 해외 수주 목표인 350억 달러를 달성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지금까지 하얏트 호텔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그동안 주춤했던 해외 건설 수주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부동산부 전효성 기자 나와 있습니다. 전 기자, 이 원팀 정부와 기업이 이제 원팀 코리아를 꾸려서 제2의 중동붐을 일으키겠다 이런 구상 아닙니까? 근데 이 먼저 원팀 코리아, 이 뭐 이름만 들어서는 국가 대표 같은데 어떤 조직입니까?
네, 원팀 코리아는 지난해 11월 사우디아라비아 수주 활동을 계기로 꾸려진 민관 합동 수주 지원단입니다. 국토부가 주도하고 공공기관, 협회, 건설업체, 심지어 IT 기업까지 60여 개 단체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단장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맡고 있고요. 지금까지의 해외 건설은 개별 건설사가 각 국가에 진출해서 사업을 따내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문제는 어렵게 따낸 수주건이 일회성에 그치거나 또 유가가 하락하면은 사업비를 주지 않는 등 이런 한계가 있었습니다. 원팀 코리아는 정부, 공공기관, 그리고 다수의 관계 기업이 참여하는 만큼 단순히 건설 시공을 넘어서 건설, ICT, 그리고 스마트시티까지 사업을 확장한다는 겁니다. 또 적자 수주, 그리고 사업비 미회수 같은 리스크도 정부가 개입을 하다 보니 최소화할 수 있다는 구상인 거죠. 원팀 코리아는 현재 중동 지역, 특히 사우디아라비아 사업 수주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지난 2017년부터 8개 국가를 중점 협력 국가로 선정을 했는데 여기에 우리나라도 포함이 돼 있어서 수주에 상대적으로 유리하다는 판단인 겁니다.
예, 이 원팀 코리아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성과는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해외 건설 수주액이 17년 만에 최저 수준이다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요.
네, 맞습니다. 원팀 코리아 포부는 좀 거창했지만 상반기 수주는 좀 미흡한 실정이었습니다.
네.
올해 상반기 해외 건설 수주의 지표를 보면요. 87억 3천만 달러를 수주를 했습니다. 이거는 지난해보다 23.8% 감소한 수치입니다. 국토부는 올해 해외 건설 수주 목표치를 350억 달러로 잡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목표 달성이 쉽지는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100억 달러 규모로 추산이 됐던 카타르 LNG 사업에서 현대건설이 수주에 실패한 게 조금 뼈아픈 부분이었습니다. 다만 하반기에 굵직한 수주건이 다수 남아 있고요. 그래서 기대를 꺾긴 이르다는 평가가 나오고요. 또 겉으로 크게 두드러지지 않지만 그래도 성과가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먼저 사우디가 주력하고 있는 네옴 프로젝트 많이 얘기 나왔잖아요.
예.
이와 관련해서 전시회, 네옴 전시회가 다음 달 서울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네옴 전시회가 아시아에서 열리는 건 이번이 처음이고요. 이런 좀 이제 사우디와의 이제 연계가 많이 점차 긴밀해지는 만큼 향후 네옴시티를 비롯한 사업 수주가 다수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장 연결해서 전해드린 것처럼 이라크와의 공동위원회가 6년 만에 재개된 것도 대표적인 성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향후 이라크 재건 사업이 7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그 포석을 놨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원희룡 장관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이라크의 인프라 건설에 한국 기업의 참여를 확대하는 계기가 되어서 양국 관계에 큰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6년 만에 재개된 이번 회의에서도 인프라, 금융, 에너지를 비롯해서 보건, 노동, 교육, 문화, 체육까지 다양한 의제가 논의될 예정입니다.
네, 앞서 이라크 소식도 들었지만 이 하반기 기대를 모으는 건 역시 사우디입니다. 이번에 원팀 코리아가 사우디로 향한다는데 기대되는 성과가 있습니까?
네, 원희룡 단장을 비롯한 수주 지원단은 오는 25일까지 사우디로 향할 계획입니다. 원 장관이 사우디로 가는 거는 지난해 11월 그리고 올해 1월 그리고 지금까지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 가장 기대를 모으는 건 사우디 아미랄 프로젝트인데요. 건설업계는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의 수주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계약 금액은 50억 달러로 추산되는데요. 이를 기점으로 하반기 해외 건설 수주가 살아날 수 있을지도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드린 대로 플랜트 건설 외에 다른 분야의 해외 사업 추진에도 힘을 쏟고 있는데요. 이번 출장에 동행하는 업체 중 충전시설 업체도 있습니다. 이 업체는 사우디 충전회사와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대를 위한 협약이 예정이 돼 있고요. 또 IT 기업인 네이버도 동행을 하는데 사우디 정부와 디지털 전환 사업과 관련한 후속 조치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네.
50년 전에 중동 붐이 1차적으로 일었을 때 이때에 주력했던 거는 건설 사업에 주력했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이끌어볼 중동 붐에서는 건설, IT, 첨단 산업을 아우르는 수준으로 전략을 짜는 부분입니다.
예. 지금 제2의 중동 붐이 가능하려면 어쨌든 유가 상황도 중요할 텐데 전반적으로 중동 지역의 경기는 어떻다고 볼 수 있습니까?
네, 글로벌 경기는 뭐 침체다, 위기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상대적으로 중동 경기는 좀 양호하다는 평가입니다.
예.
해외 건설협회는 향후 건설 발주가 많이 늘어날 지역으로 중남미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중동 지역이 그 뒤를 바로 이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지역은 친환경, 스마트 시티 등 사업 단가가 상대적으로 높은 이제 건설 건들이 많아서 우리 기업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통상 중동 지역에서는 60달러 이상, 유가가 60달러를 넘어서면 사업 발주가 크게 늘어나는 편인데요. 70달러 이상 고유가가 벌써 2년 넘게 지속이 되고 있는 부분도 유리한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업계에서는 사우디 자프라 2 프로젝트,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연합 루아이스 LNG 등 굵직한 사업이 하반기에 풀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원팀 코리아의 행보가 향후 조단위 프로젝트 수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근 폴란드에서도 이제 수주 소식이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뭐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폴란드는 이제 신공항을 좀 대규모로 짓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신공항과 주요 거점 지역을 연결하는 고속철도 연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우리나라 기업인 도화 엔지니어링 그리고 공공기관인 국가철도공단 등이 입찰에 참여를 했는데요. 이 중에서 일부 구간 96km 구간에 대한 수주가 오늘 확정이 됐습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 인접을 하고 있어서 철도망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사업에 동참하려는 의지가 높은 국가입니다. 이번 우리나라에서 철도 사업 일부 수주를 계기로 폴란드를 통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우리 기업이 대거 참여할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부동산부 전효성 기자였습니다.